오빠, 잘 들려. 대단한데. 철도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근처에 지하실이 있어. 따라와.
젠장, 우리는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고. 이 에테리얼들 진짜 거치적거린다. 누가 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짱 나왔어. 뭘 고를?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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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만 믿어.
야! 계속 이동하자.
마스터?
응? 네코마타. 다음 목적지가 나 혼자면 그냥 그... 그... 야! 어, 네? 음, 밑에서 뚫어야 하나? 응? 아, 거슬리는 소리잖아! 응? 응.
네코마타 조심해! 다친 데는 없어? 어?
좋았어. 치마는 멀쩡하네. 아, 조, 조사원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넘어왔어요. 조, 조사원님. 코린, 전투도 네 도움이 필요해. 그, 그, 코, 코린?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고 한 거지. 가만히 침묵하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야.
그런 건가요? 아, 제가 오해했어요. 아, 정말 죄송해요.
무슨 소리지?
아까 만난 그 위험한 에테리얼이에요.
야!
멈춰! 빨리 하라고!
죽음의 도살자답네. 엄청난 위압감이야.
반대쪽으로 가서 다행이야.
얼른 이곳을 벗어나서 제어실로 가자.
조준! 스타라이트! 여기서 반짝인다!
야! 잘했어. 받아라. 하!
제어실 근처에 도착했어요.
궤도를 바꾸는데 성공했어.
열차가 도착하기까지 아직 좀 시간이 있어. 그 전에 코린을 공동 밖으로 내보내자.
정말요? 감사합니다.
공세 재장비.
밴디, 어딜 도망치려고?
떠있는 관역이라니 좋았어.
위험 목표 확인.
나왔어.
예쁘게 잘할 수 있어요.
나왔어.
격파한다. 내가 할게.
내 총알엔 눈이 달려있지.
전기 방출.
진짜 죄송해요. 나왔어. 잘 보시지?
명령 대기 중.
나만 믿어. It's showtime!
출구는 저쪽이야.
긍정. 해당
응? 아,
코린, 앞에 추...
그, 그건 우리도 마...
혹시
감사 인사하러 온다고?
미야옹? 아, 설마. 빨리 열차 쪽으로 가자.
안심해. 아직 시간이 있어. 날 따라와.
응, 잘 보라고.
지원했습니다. 부탁할게요.
나왔어.
빌리, 빨리 수리하러 가봐.
알았어. 기다려.
열차가 곧 전방 구역을 통과합니다.
알았어. 열차가 도착하면
마스터, 열차가 곧 예상 지